참외, 자, 수정해놓고 이렇게 수확까지의 열매 여정을 보여주는 겁니다. 음, 자, 이렇게 수정을 해. 수정을 하면 형성기라 표현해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자리를 잡아. 여기 이제 날짜가 있어요. 어, 수정해놓고 칠 일은 형성기, 한 십사 일까지 자리 잡는 시기, 그 다음 이제 폭발적으로 탕탕탕 비대가 돼야 되잖아요. 그리고 십오월부터는 비대가 되는데, 음, 이게 가위질 할 때까지 계속 비대가 된다. 이렇게 쉽게 대입을 하면 돼요. 자, 그리고 참외는 일 차, 이 차, 삼 차 색깔이 나요. 색깔 나면서 점점점, 어, 당이 높아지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참외는 연속 착과기 때문에, 음, 이, 삼 차 정도 색깔 나면 그 다음 열매들이 또 계속 달려줘야 돼. 이런 게 포인트. 자, 요렇게. 그리고 이제, 어, 수확, 저가, 연속, 수정. 이런 식으로 이제, 어, 선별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죠? 선별이 이루어지고 있다. 그리고 이게 참외의 열매의 이제 일생을 보여주는 거죠. 열매의 일생을. 자, 이런 것도 좀 알아두면 좋아요. 아, 우리 참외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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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러가는구나.